촉촉하지만 커버력은 갖춘 백화점의 스테디 제품, 소장할 맛도 있긴 하더라고요. 어, 얘 진짜 맑게 올라간다. 컬러톤에서는 정말 합격 점수, 어, 피부 표현까지도 예쁘게 된다라는 점, 건성용의 favorite 제품으로 언급이 될 정도로 가을철, 약간 환절기에는 이 세럼 쿠션 꼭 쓰거든요. 진짜 짭짭짭짭 먹어 들어가는 촉촉함이 약간 흠잡을 데 없는 쿠션이라서. 우리 몰랑이분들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여러분, 요즘 같은 봄이 다가올 것 같지만 약간 다가오지 않은 요즘 같은 환절기에 저는 가장 고르기 어려운 거는 베이스, 쿠션, 파운데이션이란 말이죠. 우리 몰랑이 분들도 비슷한 고민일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여러분, 요즘에는 신상 쿠션들이 정말 많이 출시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백화점에서 시그니처로 스테디 제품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쿠션들이 몇 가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몰랑이 분들, 제가 이번 편은요, 요즘 같은 환절기에 딱 필요할 것 같은 촉촉하지만 커버력은 갖춘 백화점의 스테디 제품 딱 두 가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밀착 취재처럼 비교 리뷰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저랑 같이 영상 보러 갈까요? 시작합니다. 우리 몰랑이분들, 우선 제 피부톤을 설명을 해보자면 저는 십구 호에서 이십일 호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 뉴트럴 톤에 조금 더 가까운 편이에요. 피부는 복합성에서 약간 건성이고 피부 화장이 쉽게 들뜨는 편이라서 제품을 항상 꼼꼼히 선택을 하는 편이고요. 맥, 헤라, 메이크업 포에버, 나스, 바비브라운, 입생로랑 등등등등 정말 많은 백화점 브랜드의 쿠션들을 비교해보고 list up을 해가지고 찾아봤는데 그중에서 촉촉하지만 커버력은 갖춘, 하지만 얇게 밀착되는 제품들 중에서 가장 가장 리뷰도 많고 가장 가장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쿠션이 딱 두 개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입생로랑이고요. 두 번째로는 바비브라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의 쿠션을 정말 꼼꼼하게 파헤쳐 봤으니까요. 하나씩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입생로랑 뚜쉬 에끌라 글로우 팩트 쿠션 비 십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에서 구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저는 조금 할인을 받아가지고 팔만 원대 정도로 구매를 했어요. 패키지는 다양하게 시즌별로 출시를 하는데 저는 가장 최근에 출시된 패키지로 가지고 왔고요. 입생로랑의 백처럼 굉장히 디자인이 예뻐가지고 이제 소장할 맛도 있긴 하더라고요. 두께나 크기도 체크를 해야 되는데 굉장히 슬림한 편이라서 파우치 안에 넣고 다니거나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 휴대성으로는 합격입니다. 제가 뒤에 비교를 할 바비브라운이랑 비교를 해봐도 옆에서 비교를 했을 때 두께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으니까요. 확실히 휴대성이 강한 제품을 찾고 싶다라고 한다면 입생로랑을 조금 더 추천을 하고요. 얘는 일반적인 쿠션 타입은 아니라 메쉬 타입이에요. 메쉬 타입에 조금은 쫀득쫀득한 퍼프의 궁합으로 되어 있고요. 퍼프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퍼프랑은 조금 더 다른 게 약간 밀도가 촘촘하게 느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퍼프의 양쪽이 아몬드형으로 조금은 세심하게 터치를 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장점도 있고 단점으로도 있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바르면서 조금 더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안쪽에 메쉬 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르게 바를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근데 이 메쉬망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메쉬망이 오히려 양 조절하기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몰랑이 분들도 있는데 이 메쉬망 양 조절을 어떻게 하냐면 퍼프를 가지고 처음에 고르게 묻혀준 다음에 저는 위에 뚜껑 부분에서 양 조절을 한 번 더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했을 시에 더 고르고 얇게 묻어나다 보니까 혹시 메쉬가 어려우신 분들은 퍼프에 한번 찍어주고 그 다음에 뚜껑에 덜어서 두 번 양 조절을 사용을 해주시는 걸 더 추천을 하고요. 아무래도 이 퍼프를 아몬드형으로 만든 게 이제 눈가나 콧등 조금 더 세심하게 터치를 하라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저는 약간 찍힘이 있었거든요. 약간 뾰족한 모양이다 보니까 한 번의 터치만으로 완벽하게 피부에 밀착되는 느낌보다는 여러 번 두드려가지고 밀착을 시켜야 된다라는 조금의 불편함은 있어요. 스킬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어가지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컬러톤은 굉장히 맑은 상아 아이보리 톤이라서 일단 굉장히 뉴트럴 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만족하게끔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딱 터치해보자마자 어, 얘 진짜 맑게 올라간다. 얘 진짜 뉴트럴 톤이다 라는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컬러톤에서는 정말 합격 점수. 그리고 이제 피부에 올렸을 때는 약간의 수분감이 느껴지면서 진짜 진짜 얇게 밀착되는 제형감이거든요. 기존에 제가 입생로랑 블랙 쿠션을 사용을 했을 때는 조금 무겁게 올라가서 입생로랑은 조금 답답해, 입생로랑은 조금 텁텁해라는 약간의 그 인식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핑크 쿠션은 쓰자마자 진짜 얇게 올라간다. 진짜 안 올린 것처럼 정말 가볍게 스킨톤에 딱 밀착되는 게 느껴져요. 진짜 가벼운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고 처음에는 진짜 촉촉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딱 픽싱되고 나면 이게 완전 촉촉한 글로우 쿠션보다는 완전한 글로우보다는 글로우에서 약간 세미 글로우 같은 느낌이라서 완전 번들거리는 쿠션 제형감은 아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환절기에 너무 번들거리는 건 싫고 너무 뽀송하고 매트한 건 싫고 적당히 세미 글로우한 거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부지, 약간의 기름기가 있으신 분들, 유분감은 싫지만 촉촉하지만 약간의 뽀송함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감 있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 위에 올라갔을 때 피부 위에 마무리감이나 표현력도 굉장히 예뻤거든요. 오히려 바비브라운이랑 비교하면 조금 더 좀 실키한 느낌? 조금 더 매끄럽게 올라가는 느낌이라서 혹시 고민이신 분들 어, 피부 표현까지도 예쁘게 된다라는 점 알려드리고요. 제가 묻어남 테스트도 해봤는데 묻어남은 조금은 있는 편입니다. 완전히 묻어남이 적은 걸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위에 파우더 처리를 한 번 더 해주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이제 가장 가장 중요한 지속력, 그리고 darkening 현상은 있는지 없는지 의외로 darkening 현상은 없는 편이에요.
그리고 무너짐에 있어서는 약간 모공에 살짝 끼이듯이 살짝은 뭉치는 느낌은 있었지만 일단 darkening 현상이 없다라는 점. 그리고 무너짐도 약간 그 몽실몽실 올라오면서 약간 유분감이 올라오다 보니까 위에다가 한 번 더 더 발라주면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위에다가 더 발라주거나 수정 화장용으로도 나쁘지 않다라는 점에서 저는 합격 점수 주고 싶습니다. 저같이 복합성이나 촉촉하지만 세미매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무난무난하게 확실히 추천을 하고 싶은 쿠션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바비브라운의 인텐시브 스킨 세럼 쿠션 파운데이션, 저는 포슬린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가격대는 팔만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어, 입생로랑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바비브라운의 이 세럼 쿠션 파운데이션은 진짜 몇 년째 꾸준히 건성용의 favorite 제품으로 언급이 될 정도로 엄청 엄청 유명하고 진짜 많은 사랑을 받았거든요. 저도 확실히 건조해지는 겨울철, 가을철, 약간 환절기에는 이 세럼 쿠션 꼭 쓰거든요. 확실히 써보면 진짜 촉촉함이 남다르기는 해요. 좀 촉촉하거나 수분감이 가득한 약간 광채 쿠션을 원하신다라면 바비브라운을 조금 더 추천을 하고요. 입생로랑이랑 비교했을 때는 패키지 자체는 조금 더 똔똔한 느낌이기는 해요. 조금 더 도톰하고 조금 더 부피감은 느껴지긴 하거든요. 안쪽은 일반적인 쿠션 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저는 칭찬할 점이 퍼프가 진짜 쫀득쫀득해요. 퍼프도 약간 취향을 타기는 하는데 입생로랑 같은 쿠션의 퍼프도 좋아하긴 하지만 저는 그냥 가장 대표적인 요 쿠션 퍼프 타입 진짜 좋아하거든요. 약간 그 솜이불 같은 퍼프. 그래서 써보면 확실히 얘가 쫀득쫀득하게 밀착력 있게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이런 퍼프 타입이 수정 화장하기도 괜찮고 밀기에도 괜찮고 두드리기에도 괜찮아서 오히려 초보자분들이나 쿠션 쉽게 쓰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런 퍼프 타입이 훨씬 더 훨씬 더 낫긴 하거든요. 저는 오히려 밀착되기에는 바비브라운이 조금 더 괜찮았다. 컬러도 포슬린이라서 아이보리 상아빛이지만 약간의 옅은 핑크 우유색이 조금 더 들어간 느낌이긴 해요. 쿨 톤 분들에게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뉴트럴이신 분들에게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감이긴 합니다. 어, 진짜 피부에 올려보면 진짜 투명하게 올라간다? 맑게 올라간다라는 느낌이 진짜 잘 어울려요. 딱 바르자마자 아, 수분감이 느껴지는 쿠션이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제대로 느낄 수 있으니까 써보면 확실히 수분감에서는 합격입니다. 바비브라운 올리다 보면 진짜 촉촉하게 올라가는데 이 촉촉함이 피부 위에서 도는 촉촉함이 아니라 진짜 짭짭짭짭 먹어 들어가는 촉촉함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 촉촉함이 수분도 있지만 수분 위에는 항상 수분을 잡아줄 수 있는 오일이 같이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오일을 얼마나 입자를 잘게 쪼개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수분으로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촉촉하게 느끼는 걸 보면 아, 수분이랑 유분 입자를 잘게 쪼개가지고 아, 넣었지 않았을까라고 제가 살짝 예상을 해보고요. 위에 올라가는 광택감이 예쁘다. 그래서 모공이 넓으신 분들, 피부결을 깔끔하게 메꾸고 싶은 분들에게는 요걸 더 추천을 해요. 입생로랑은 시간이 지나면 약간 세미 글로우 같다고 했잖아요. 바비브라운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촉촉해요. 그래서 건성이나 복합성, 확실히 수분감을 촉촉하게 느끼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바비브라운이 조금 더 잘 맞는다라는 점 알려드리고요. 어, 그리고 묻어남 테스트를 했는데 확실히 묻어남은 입생로랑이랑 거의 비슷비슷하긴 했었어요. 약간 한 끗 차이고 바비브라운이 조금 더 있기는 하지만 그닥 큰 차이를 못 느끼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다라는 걸 알려드리고요. 시간이 지났을 때 얘는 약간의 darkening이 있어요. 저는 요거를 어, 예상을 해보는 게 아무래도 오일 입자가 날아가다 보면 그 darkening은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거든요. 저도 제조하다가 이제 들어가지고 알게 된 건데 어쩔 수 없다라는 점. 그래서 약간의 darkening은 있다. 본인의 피부톤보다 반톤 정도 up해서 구매해주시는 것도 꿀팁 중에 하나예요. 저도 그래서 피부가 십구 호 정도인데 오히려 포슬린을 쓰는 이유가 약간 반톤 일부러 up해가지고 쓰는 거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훨씬 더 만족도는 높았어요. darkening을 제외하고는 지속력이나 마무리감, 유지력에서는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기 때문에 약간 두루두루 잘 갖춘 제품이다. 약간의 darkening을 제외하고는 약간 흠잡을 데 없는 쿠션이라서 진짜 두루두루 추천을 하고 싶은 쿠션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몰랑이 분들 제가 입생로랑이랑 바비브라운 두 가지 쿠션을 비교를 해봤는데 약간 마무리 정리를 해보자면 입생로랑은 수부지, 복합성, 촉촉하지만 세미 글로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글로우지만 글로우 같지 않은 제형감으로 요즘 같은 환절기에 딱 추천하고 싶은 쿠션이고요. 바비브라운은요, 건성, 복합성, 촉촉한 세럼 제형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합니다. 둘 다 너무 훌륭한 쿠션이라서 저는 그날그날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씩 바꿔서 써주니까 우리 몰랑이 분들도 이번 제 리뷰를 보고 아, 쿠션 고민하시는 분들 고민 없이 골랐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너무나도 고맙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진짜 얇은 쿠션, 커버력 좋은 쿠션 등등등 백화점 쿠션들을 여러 개 또 파헤쳐볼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무슨 하루? 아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끝!